네, 안녕하십니까. JAMES HONG 변호사입니다. 추방재판은 우선 이민국 검사가 추방재판을 신청하여서 이민법원에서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종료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완전히 기각이 되어서 deportation 케이스가 terminate 되는 케이스가 하나 있는데, 그거는 완전히 추방재판이 끝나는 것을 얘기합니다. 또 하나는 판사의 재량으로 admin close라 그래가지고 행정적으로 종료를 시키고 케이스는 기각이 아니지만은 휴면 상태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음, 그 많은 케이스들이 판사의 caseload에 따라 가지고 큰 문제가 없고 또한 큰 범죄자가 아니라면은 admin closed, 행정적으로 종료하는 케이스들이 과거에는 많이 있었습니다. 음, 추방 재판 중에 판사가 admin close 또는 행정적인 종료를 했을 때에 보통 그 당사자들은 추방 재판에 안 나와도 됩니다 라고 설명을 듣고 추방 재판이 기각이 된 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그 후에 이 케이스들이 다시 reopen이 되거나 또는 그 이민국 검사가 reopen을 신청하면은 어 기각된 케이스인데 어떻게 해서 다시 케이스를 살릴 수가 있지 하고 많이 의아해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십 년, 이십 년 전에 close된 케이스들도 많이 있습니다. 과거에는 그렇게 판사가 한번 admin close 해가지고 휴면 상태에 들어간 케이스들은 거의 검사도 판사도 보지 않고 reopen을 하지 않는 것이 판례였, 통례였습니다. 근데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 다음에 이 모든 pending된 케이스들을 reopen해서 추방을 시키자는 것이 이민국의 정책입니다. 그래서 현재 과거에 admin close된 케이스들을 전체 다 훑어보고 reopen해서 다시 재심을 하여서 추방 명령까지 이끌고 가는 것이 현재 추세입니다. 우선에 reopen되는 procedure가 판사도 reopen을 할 수가 있고 검사도 reopen을 할 수가 있고 본인의 변호사도 사정에 따라서 판사 앞에 reopen할 어, 찬스가 있습니다. Reopen을 하기 위해서는 Motion to Reopen the Case라는 애플리케이션을 집어넣으면은 상대방 쪽에 똑같은 paper가 하나가 서브가 되고 상대방 쪽에서 reopen을 반대하면은 거기에 대한 반박 애플리케이션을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거를 보고 판사가 아, reopen을 하자 이거는 reopen할 필요가 없어 하고 결정을 내릴 수가 있는데, 현재 추세로 보면은 검사가 많은 케이스들을 reopen을 신청을 하고 판사들은 거의 다 승인을 해주는 상태입니다. 그러면은 본인의 케이스가 기각된 케이스인지 termination 된, 그렇지 않으면 admin close 된 케이스인지를 먼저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admin close 된 케이스라면은 기각된 케이스가 아니고 본인은 아직도 추방 재판 중인 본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admin close라 그러면 빨리 변호사를 어, 만나든지 선임을 하셔가지고 검사가 reopen 신청을 하기 전에 어떻게 defense를 할 것인지, 어떻게 면제를 받을 것인지 미리 준비하고 대책을 세우는 것이 현명한 방법이 되겠습니다.